행복을 꿈꾸는 사람들의 동반자, 징검다리 방송. 우리는 누구나 복된 인생을 소망합니다. 그렇다고 모든 사람이 누리는 것은 아닙니다. 풍성한 인생을 소망하며 선택하고 결단하는 사람의 몫입니다. 삶의 방향을 지혜롭게 선택하고 따르는 사람들이지요. 사람들은 말합니다. 인생은 마라톤 시합이라고, 빨리 달려야 한다고. 그러나 세상 시합은 등수가 있으나 인생 마라톤은 선착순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빠른 도착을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비록 늦더라도 바른 경주를 원하십니다. 따라서 잘못된 시작은 있어도 너무 늦은 출발은 없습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모든 일에는 때가 있다고. 때를 놓치면 예약한 기차를 놓친 것과 같다고 말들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시각과 우리의 시각은 다릅니다. 하나님은 가장 효과적인 시각에 우리를 부르시고 인생 기차를 준비하십니다. 너무 늦은 출발이 없듯이 하나님께는 버려진 인생도 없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할까요? 지혜로운 선택이 필요합니다. 세상에는 무수히 많은 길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자세히 보면 두 종류의 길만 있습니다. 행복으로 이끄는 길과 불행으로 몰아가는 길. 복된 길을 선택하십시오. 하나님이 보여주신 길을 따르십시오. 이런 사람을 성경에서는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로 말씀합니다. 인생은 한순간에 얻는 로또 복권이 아니지요. 시간이 모이고 세월이 합해지고 과정들이 쌓여서 인생이란 두 글자의 내용을 채워갑니다. 때로는 외롭고 두려운 위기의 순간들이 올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예수님을 의지한다면 너끈히 이겨낼 것입니다. 여기에 그리스도인들과의 협력은 동아줄이 되게 할 것입니다. 징검다리 방송이 함께 하겠습니다. 생명의 말씀인 성경으로, 신앙의 위인들의 이야기들로, 지혜의 깊이를 더해주는 독서로, 풍성한 그리스도인의 삶의 이야기들로, 신앙, 삶, 가치의 connector, 징검다리 방송이 당신의 용기와 믿음을 응원합니다.